Hello everyone, welcome to 잇잼 English. 이번 시간은 선생님이랑 본격적으로 영어 단어를 많이 많이 연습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특히 알파벳 A, B로 시작하는 단어들을 함께 읽어볼 거예요. Are you ready? 봅시다. Let's go! 우리 A로 시작하는 단어 이렇게 나와 있죠? A는 어떤 소리예요? 에죠. N은 어떤 소리입니까? N은 no, no, this letter. N. 자, T 어떤 소리? T는 T. 어디 있습니까? T, T. 자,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같이 이렇게 합쳐지는 거예요. 이게 받침으로 들어가서 N. 선생님이 이렇게 떨어뜨려 놨죠? Ant. 그리고 뒤에 더 알파벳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우리가 음가 학습한 그대로 으 소리까지 붙여서 발음하시면 돼요. 그래서 음가 공부할 때 으 소리를 다 넣은 거예요. 그쵸? H, H 이렇게 공부했잖아요. 자, 그래서 따로 뒤에 알파벳이 없으면은 으 소리를 같이 내주면 된다. Ant. 으 소리 갖고 와볼게요. 따로 알파벳이 없죠. 이렇게 합쳐서 an, ant, ant. 선생님이 여기서 T 대신 다른 알파벳을 갖고 와볼게요. 자, 어떤 알파벳을 갖고 올까, 선생님이? 자, 두두두두두두두. 자, 이러면 우리 어떻게 소리 내야 돼요? T는, T는 T 소리였죠? D는 어떤 소리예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D 하니까 이미 알려줬잖아. D는 D. D라는 알파벳이니까 D. D인데 스일 수는 없잖아요. 그쵸? 다 알파벳 이름에 그 다 속해 있어요. 어쩌면 우리가 힌트를 다 얻을 수 있죠. D니까 D. 그쵸? 그러면 그대로 뒤에 또 알파벳이 없으니까 어떤 소리예요? D, D. 그럼 어떻게 소리나? And, and 이런 소리겠죠. 그쵸? 이렇게 다른 알파벳으로 바꿔도 우리가 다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A는 어떤 소리예요? A는 이제 다 알죠? 우리 A, 에. 자, P도 이제 다 알 것 같아요. 자, P가 두 개 있는데 그냥 어떻게? P. 자, P 소리 찾아볼까요?
자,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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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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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자, 어디 있습니까? 자, L. 이렇게 있는데 받침으로 들어가면 되겠죠. 받침으로 벌써 나왔어요. 그죠? 우리, 우리 친구들 다 아는 단어일 것 같은데, 자, 우리 알파벳 E가 맨 끝에 있을 때는 음가 그 소리가 안 납니다. E 원래는 에잖아요. 그 소리가 단어 맨 끝에 있을 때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따로 소리가 없고요. 자, P 두 개와 L 합쳐져서 요 소리가 바로 풀, 풀, Apple. 자, B 단어로 갑시다. 대표음을 배웠죠. A의 대표음은 에잖아요. 그런데 이번 단어에서 예외가 나와요. 자, B는, 우리 알파벳 B는 어떤 소리였어요? 브, 그쵸? 자, 이번 시간에 기억하세요. A는 O 소리도 날 때가 있어요. 이 단어에서 바로 O 소리가 납니다. 기억하세요. A는 O 소리가 여기서 나서, 자, 자, 요거가 어떻게 될까요? 받침으로 들어가면 되겠죠? 자, 알파벳 L이 두 개 같이 있는데 같이 L로 보시면 됩니다. 자, 자, L 두 개 있어도 어, 리을로 같이 보시면 돼요. 그래서 L 받침으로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이라는 뜻이죠. Ball 이렇게 읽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오 소리가 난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Please remember. 자, 이번에 좀 바꿔볼게요. 자, B를 선생님이 다른 알파벳으로 바꿔볼게요. B. 자, P. 이러면 어떻게 읽을까요? 그대로 적용을 한다면 P는 아까 어떤 소리였어요? Apple 할 때 배웠죠. P. 그쵸? P. P를 찾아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읽으면 돼요? 이 단어 Pall, Pall. 그죠? 어, 연습하는 동안에는 선생님이 알파벳을 막 바꿔서 읽어보세요 라고 제안을 할 거예요. 그래야 더 우리가 빨리 단어를 읽을 수 있답니다. 자, 이렇게 바꿔서 읽어봤어요. 오늘 선생님이랑 학습해 주어서 너무 고맙습니다. Thank you. See you later. Bye.